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상태 좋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 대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오늘 상대는 명령 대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적과 교전 중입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즐겨라. 나? 확실해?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불만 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 정말 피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내 전사들은 흔들리지 않는다.
쳐야 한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바라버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정말 피곤하군. 알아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누가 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훈련은 됐다고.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명령 대기 중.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제 배쇄진을 쳐야.
추가 보급고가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라.
명령 대기 중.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구조물 하나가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트럭은 어디 있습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얌전히 있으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보급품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무슨 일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더 방대한 힘을 보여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말 연결됐소.
사방에 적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함.
무슨 일이?
이제 배쇄진을 이건 비인간적이야.
하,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폭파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옳든 그르든.
아, 전투의 전율이란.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완료.
부르셨소? 연결됐소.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방어를 준비한 적들이 진격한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명령
무슨 일이요?
십칠 대 일.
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또다시 정화자의 승리다.
피할 수 없다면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음?
깃발을 휘날리며 계속하자고.
말씀을 아, 연결됐소. 아, 그렇소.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사막의 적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상급이지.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전쟁 병.